안녕하세요. 댄서 에이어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드디어 스텝을 배워봤고 그 시작점으로 one step, 한 발자국 움직이는 one step을 배워봤는데 네, 오늘은 이 두 발자국 움직이는 투스텝을 배워볼 거예요. 투스텝. 근데 여기서 하나를 더 추가할 거예요. 왜냐면 one step을 하면은 투스텝은 웬만하면 그냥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를 더 추가할 건데 그게 바로 뭐냐? 약간 그루브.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는 사이에 부드러운 느낌을 입혀주는 거예요. 음악을 들으면 우리가 쿵, 짝, 쿵, 짝 뭐 이런 식으로 뭔가 딱딱 정박에 떨어지는데 사실 음악을 보면 이런 부드러운 느낌이 있죠. 웨이브처럼. 네, 그거를 몸으로 표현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부드럽게 쿵, 짝, 쿵, 짝 이 넘어가는 그 길을 되게 부드럽게 메꿔준다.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스텝부터 간단하게 다시 one step부터 복습하고 투스텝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 육, 원 스텝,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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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자, one step 할 때 우리가 어, 이런 뚝딱이처럼 보이지 않기 위해서 이 bounce를 살짝 넣어서 리듬감을 형성해서 운동감이 있는 그런 스텝을 밟는 거를 지난 시간에 배웠었어요. 그래서 복습 간단하게 해볼게요. 자, 일단은 그냥 우리가 신나게 리듬감 타면서, 리듬 타면서 one step 밟는다. 내 맘대로 하시면 돼요. 내가 원래 하던 대로, 내가 기분이 좋을 때, 기분 좋아, 기분 좋은 음악을 들을 때 몸이 저절로 움직이면서 밟았던 그 스텝. 그러면은 이제 리듬감이 저절로 형성이 되고, 내가 평소에 어, 리듬, 그런 신나는 기분을 몸으로 표현한 적이 없어. 그래서 나는 이런, 어, 이런 리듬감을 형성하는 법을 아직 내 몸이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의식적으로 이제 트레이닝법을 알려드린 건데, 바로 bounce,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bounce를 넣어가지고 이 bounce로 시동을 거는 거예요. 스텝을 밟기 전에. 그래서 bounce를 넣다가 어, up bounce를 넣는 건데, up bounce는 and one, two, up의 포인트를 맞춰서 쿵짝을 찍어주는 거라고 했어요. 근데 우리는 여기서 up bounce에서 그 중에 무릎만 사용을 해가지고 무릎을 구부렸다 피는 동작인데, 어, 구부리는 게 이제 준비 동작이라 생각을 하시면 되고, 피는 게 이제 카운트에 맞춘 정박에 맞추는 어, 포인트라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and one, two, three, four 약간 찍고뽕 느낌으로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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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에 맞춰서. 근데 이거를 이제 이동을 하면서 하는 건데, 어, N박자 우리가 이렇게 준비 동작에서 어, 이동하는 방향의 다리를 살짝 들어줄 거예요. 그래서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이런 식으로 bounce를 가볍게 넣으면서 스텝을 밟으면은 리듬감이 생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투스텝 넘어가도록 할게요. 투스텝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두 번 이동을 하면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one step을 두 번 밟아주면 돼요. 오른쪽으로 이동 두 번, 좌표를 오른쪽, 왼쪽으로도 두 번. 근데 이게 이제 one step이 되면 좀 시시하니까 우리는 여기서 어, 두 가지를 추가를 할 건데, 한 가지는 아까 말씀드린 이런 그루브, 그루브. 그리고 두 번째는 박수를 칠 거예요. 도착하는 지점에서. 하나, 둘, 셋, 박수. 하나, 둘, 셋, 박수. 여기까지. 자, 그루브부터 한번 넣어볼게요. 자, 우리가 이동을 할 때 어깨를 살짝 이렇게, 이렇게 내렸다가 부드럽게 올라오려고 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어, 어깨를 미는 듯한 느낌으로 하면 좀 더 쉽긴 한데, 아, 내렸다가 밀면서 올라오는 느낌. 밀면서 올라오는 느낌. 근데 이렇게 꼭 설명을 드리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너무 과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가볍게 내렸다가 들어주는, 원상 복귀하는 느낌. 이게 나는 조금, 어, 익숙해. 그러면은 약간 미는 듯한 느낌으로, 부드럽게 밀어 올리는 듯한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시작. 원, 투, 쓰리, 짝. 원, 투, 쓰리, 짝. 오케이, 여기까지 투 스텝을 배워봤고, 어, 제가 설명드린 거를 듣기 전에 그냥 내 맘대로 해보려고 먼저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연습이라기보다 표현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노래 하나 틀어놓고 거기에 맞춰서 그냥 내 기분, 내 신나는 느낌, 아니면 신나지 않더라도 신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내 마음대로 리듬감 있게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의식적인 연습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투스텝 한번 배워봤고, 다음 시간에는 투스텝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쓰리 스텝이 있습니다. 네, 쓰리 스텝까지 하고 기본, 아주 기초, 기본이 되는 스타트 스텝을 마무리 짓고, 어, 대중적으로 유행하기도 하는 그런 스텝들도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뭐 문워크라든지 아니면은 뭐, 뭐 샵락 스텝 이런 것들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좋아요, 구독 네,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